손님 오셨는데 축하 마술 간단하게 한 개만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
신부님 울지 마세요. 자, 성정화상 바오로 성당 김재훈 토마스 아키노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모든 신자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부님께서는 지난 15일 수요일 8시 우리 성당에서 첫 미사를 드리셨습니다. 참석한 교우 모든 분들께 주님의 축복이 항상 함께 하시길 빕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분 한 분께 가슴 뭉클한 정성스러운 안수를 주셨습니다. 모임이 있는 곳마다 방문하셔서 안수를 주시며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지요. 우리가 신부님의 안수를 자주 받으려면 많은 봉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을 비롯해 일요일 첫 미사에서는 꽃다발을 전해주는 화동들을 무릎을 꿇고 포옹하시면서 따뜻한 감사의 인사를 전하셨지요. 다른 동료 신부님께서도 우리 신부님께서는 참으로 따뜻하시고 친절한 신부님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많은 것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어쩌면 신부님의 세례명을 통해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의 영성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 토마스 데 아키노는 그리스도교 최대 신학자로 그의 미완성의 대작인 신학대전은 위대한 신학 사상을 담고 있으며 지적 능력 외에도 지극히 겸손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환시, 탈혼, 그리고 계시를 경험했고 그리스도의 성체와 성혈 대축일 성무 일도를 집필하셨습니다. 신부님께서는 이런 성인을 본받아 지성과 성덕을 겸비한 사제가 되기 위해 늘 기도하면서 실천하고 계신 듯합니다.
강화본당에서 신부님께서 하신 강론의 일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십니다. 십자가는 이웃에게 헌신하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십자가를 내려놓으려는 마음은 믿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천국도 십자가를 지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천국의 출입증입니다. 봉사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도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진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진 이웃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합시다. 평소 하셨던 말씀처럼 여러 본당과 병원, 요양원에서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으며 나보다 남을 먼저 깊이 생각하시고 겸손하고 검소하게 생활을 하고 계시지요. 판소리 하시듯 활기차고 정성스럽게 온 힘을 다해 미사 드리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신부님께서 우리 성당에 오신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지요?
네.
늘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기쁘게 사목 활동하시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전심을 다해 기도드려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신부님께서 서품식 상본에 택했던 디모데후 후서의 성경 구절을 함께 묵상하면서 축하 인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디모데후 2장 8절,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감사합니다.